자, 오늘 할 게임은 게임 제목이 House on Wheel이라는 게임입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보신 제목이죠. 자, 한국말로 번역하면 바퀴 달린 집이죠. 바퀴 달린 집. 제가 그래서 오늘은 성동일 씨로 빙의를 해가지고 한번 게임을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성동일 씨가 약간 억양이 야마 이러지 않나? 아닌가?
아, 넌 또 왜 지랄이니?
그러면은 성대모사 어려운 관계로 그냥 하겠습니다. 이게 바퀴 달린 집이라는 게임이 굉장히 짧은 인디 게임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짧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어떤 재밌는 요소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soda water, 코카콜라 같죠? 라면도 있고요. Sleeping, 어? 수면제가 있네? I want to sleeping. 잠깐만, 라면? 콜라? 보통 캠핑에서 이렇게 간식 먹을 때 되면은 라면 먼저 먹지 않나? I don't want to drink it now. 자, 이 새끼는 뭐 먹을 생각이 없는데? 우선 밖에 나가야 되나봐요. 아, 근데 캠핑을 이런 데에서 하냐? 별로야 별로. 난 이래서 외국인들이 싫다니까. 우리나라는 이런 데서 캠핑하면 안 된다고. 우리나라는 도로 주차장 이런 데서 캠핑해야 된다고. 그리고 쓰레기 모아놓고 다 버려야 된다고. 바닥에 그냥 버리고 가야 된다고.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부모님들이 캠핑하실 때 쓰레기를 그냥 도로나 이런 데 버리고 간다. 아, 그럼 꼭 말씀하셔야 돼요. 집에 갖고 가서 분리수거해서 버리자고. 그래야 모범 캠핑족이 되는 겁니다. 근데 아무것도 없어. 진짜 아무것도 없네. 근데 이 캠핑카도 되게 비싸다는데. 나도 빨리 돈 모아서 이런 캠핑카 하나 사면은 좋겠다. 자, 밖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저는 다시 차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라면 하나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I want to eat the drink dark. I need turn light on the behind. I behind the trailer.
밖에서 라면을 먹겠다는 건가? 안에서 라면을 먹기 싫다는 건가? 어쩌자는 거지? 아, 주인공이 그 라면 하나 먹는데 되게 굉장히 까칠하네요. 그쵸? 트레일러로 뭐를 해야 되나봐. 배가 고프대, hungry 하대. Hungry 하면 뭐야? 밥을 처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밥을 안 처먹잖아. 미안하구나. 내가 자동차 전원을 켜는 법을 잠깐 잊고 있었어. 이제 라면을 먹을 수 있겠구먼. 냠냠냠냠. I don't want to drink it now. 이 씨발 음료수 내가 먹겠다는데 왜 네가 안 처먹냐고! 개빡치네. 게임이 <coughs> 내 맘대로 못해. 내가 먹고 싶은데 이 코카콜라 먹고 목 아파. 코카콜라 먹고 싶은데 코카콜라를 먹지 못해. 불도 껐어요. 불이 꺼졌어? 아, damn! 불이 왜 꺼졌을까? 가봐야겠죠? 불이 왜 꺼졌을까? 그대로 켜져 있는데? 어? 잠깐만. 누가 불을 끄고 간 거니? 정말. 아무도 없는데. 정말. 아무도 없는데 귀신이라도 왔다 이건가? 정말. 어? 정말 놀랍네. 설마 이런데 귀신이 있겠어? 그림자 같은 거였겠지. 저기 여기 딱 보니까 무당벌레네. 잠자리네, 잠자리. 여기 잠자리 다리랑 여기 잠자리 머리. 원래 캠핑하려면은 이런 숲속에서 하면 안 돼요. 벌레가 너무 많기 때문에. 아. 어? 뭐지? 네, 둘째 날 밤. 아, 난 정말 캠핑에 기가 차게 잘하고 있지. 그럼 오늘은 목이 마르니 음료수나 먹어야겠다. <laughs> 분명히 어제 내가 컵라면을 먹은 것 같은데 컵라면이 하나 더 생긴 거 보니 꿈이었구나. 얘는 음료수를 먹어야겠어. 씨발, 음료수는 먹지 못하는구만. <laughs> 야, 이러면은 왜 음료수를 먹지 못하는 거지? 난 정말 이해가 안 돼서 그래. 이런데 뭐 창문 닫아야 되나? 어? <clears throat> 아까 근데 그 검은색 그림자 뭘까? 근데 진짜 조금 궁금해서. 오, 야야, 뭐 뛰기가 있었네? 새로운 사실. 이 게임에 뛰기가 있다. 오. 그 뭐 자동차로 옮기진 못해요. 위치도 옮기지도 못하고. 생각해보니까 자동차에 저렇게 발전기 스위치 있는 게 신기하다. 아까 근데 컵라면 먹었는데. 아까 컵라면을 먹고 여기에 누가 왔잖아. 누가 못 오게 여기서 좀 지키고 있어. 그러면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좀 지키고 있으면 되잖아. 스발로마 물러가라. 스발로마 스발론들. 오케이. 자, 지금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서, 빨리 나가서, 빨리 나가서, 빨리 나가서, 빨리 나가서, 빨리 나가서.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다시 발전기를 올린다? No, no, that's no, no. 그러면은 안 돼요. 그냥 이대로 잔다. 뭐 약을 먹고. 아, 씨발, 내가 먹겠다고 개새끼야. <laughs> 내가 먹겠다는데 왜 안 먹는 건데? 어? 화장실 왜 안 들어가지? 그리고 솔직히 얘기하잖아. 칼이 있잖아, 여기. 상식적으로 누가 발전기를 껐어. 그럼 칼을 들어야지. 왜 라면을 처먹고 있냐고. 정말 놀라워. 아까랑 똑같은 전개죠. 이거 똑같은 결말을 보게 되면은 게임 엔딩은 거기서 끝나는 걸로. 이 친구는 아, 맞네요. 똑같은 엔딩이네요. 똑같은 엔딩. 침대 뭐 딱히 볼 것도 없고, 저 친구는 이제 내가 이 문을 나가는 순간 저는 잡아먹히겠죠. 저기 캠프파이어 있는 불 옆에 이제 꼬챙이에 꽂혀가지고 통구이, 바베큐 통구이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나가지 않겠습니다. <laughs> 여기 뭐 더 볼 게 없죠. 예, 바로 엔딩이 나와버리네요. 자, 오늘 너무 재밌는 바퀴 달린 집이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네.